이번 시간에는 노화 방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서적들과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노화 방지라는 것은 하루하루 늙지 않고 젊어지고 현재를 유지하면 노화 방지가 될 수 있는 것이겠죠. 혈압을 조절하고 금연을 하고 날마다 30분씩 운동을 하고 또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적절한 영양 섭취가 필요하겠습니다. 노화 방지의 대표적인 키워드는 항산화 음식입니다. 항산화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노화 방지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올바른 식사법과 적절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테스토스테론, 성욕을 일으키는 물질이죠. 호두는 견과류 중에서 가장 많은 오메가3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지방산이죠. 정자의 활동을 증가시키고 착상 시 환경 개선을 하고 남녀 모두 임신 촉진 역할을 합니다. 귀 청소를 할 때 면봉을 사용하지 말라고 하네요. 귀지를 안으로 밀어넣어 소리 전달을 막을 수가 있다고 그러죠. 또 면봉도 수입 면봉 같은 경우는 착색제라든지 탈색제, 또 그런 여러 가지 약품들이 있을 수가 있다고 그러죠. 운동은 지나치면 해가 된다고 합니다. 마라톤, 뼈와 관절에 만성적인 상처를 줄 수 있다고 하네요. 생선기름과 견과류는 통증을 가라앉히고 관절을 오래 쓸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관절은 뼈들을 이어주는 것이죠. 골다공증은 칼슘이 부족하고 비타민 D가 합성이 안 된다는 그런 골다공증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햇빛을 하루에 10분 이상 쬐는 것이 중요하죠. 칼슘 제제를 사람들이 많이 먹는데 사실은 뼈에 있는 모세혈관이 뚫리지 않으면 칼슘 제제를 아무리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뼈에 있는 모세혈관이 뚫리게 되면 칼슘에 관련된 식품을 소량만 먹어도 칼슘이 공급되는 것이죠. 남녀 모두 다리 뻗기, 책상 다리로 앉기, 그리고 비타민 D나 칼슘을 많이 섭취하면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비타민 D 그러면 뭐 계란에도 있고 표고버섯에도 있고 거기에 대한 음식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육은 움직이고 숨쉬고 소변을 보고 뇌를 젊게 함으로써 생각하는 것을 돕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요통은 골반과 복부에 중심을 두는 운동을 하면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신체활동, 각종 신체활동은 근력 강화 운동을 해주고 또 이것은 또 심폐지구력을 운동해주게 되는 순서로 돼 있죠. 웨이트 트레이닝은 근육이 피로를 느낄 때까지 반복을 해야 근육의 활력을 높이고 힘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양손에 1.5kg짜리 덤벨을 들고 걷는 것은 어깨 부상을 입을 위험성이 크다고 합니다. 감염의 1차적 방어벽은 피부라고 합니다. 감기 증세를 빨리 낫게 하는 방법 중 하나는 고춧가루 한 스푼을 콩나물국에 넣어 먹는 방법인데, 이것은 아연이나 비타민C를 복용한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양파 껍질째, 양파를 머리맡에 두고 자는 방법도 있다고 그러죠. 호르몬에 대해서는 처방 없이 구할 수 있는 호르몬 보조제는 모두 가짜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100% 치명적 암은 없다고 하죠. 최악의 경우라 하더라도 당신의 면역체계가 저항을 시작하면 저절로 완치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심장과 혈관의 독으로 작용하는 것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아야 되겠죠. 담배, 맛있는 고기, 안락한 소파, 안 좋다고 합니다. 심장을 뛰게 하라 그럽니다. 신체 활동을 해서 혈관 노화의 가장 중요한 인자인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을 낮추어줘야 된다고 하죠. 단지 몇 분이라도 더 걷는 것, 나쁜 콜레스테롤 저밀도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고밀도를 증가시켜주면 염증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이 염증은 자연 천연 이제 항생제, 천연 항생제라고 하기도 하고 천연 염증 항염증제라고도 하는 음식들이 있죠. 양파라든지 마늘, 다시마, 양배추 등 염증, 몸 안에 있는 염증을 줄여주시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혈관을 이완시키고 탄력적으로 만들어 더 건강하게 해줍니다. 심장질환에 대해서는 심각한 체중 증가와 지나치게 굵은 허리, 비만 이런 것이 심장질환의 원인입니다. 체중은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피 속에 지방질이 많은 것이 이제 고지혈증이죠. 또 수면 무호흡증도 안 좋고 관절염, 운동 욕구를 앗아가는 것이죠. 체중이 많이 나가면 관절에도 안 좋고 혈압, 당뇨, 고지혈 이런 것도 안 좋습니다. 허리 주변, 복부 비만, 지방세포에서 이제 호르몬 분비가 되고 혈관의 염증을 증가시키게 되는 원인이 복부 비만입니다. 체중을 5%만 줄여도 심혈관뿐 아니라 전체 건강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면 노화의 주범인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체중 비만이 되면 복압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복부 대동맥이 심장에서 내려가죠. 척추 안쪽으로 굵게 내려가서 단전 안쪽에 위치한 곳에서 두 줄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 하지로 내려가게 되죠. 이 복부 대동맥이 눌리면, 복압이라든지 비만으로 인해서 눌리게 되면 내려가던 피가 역류를 해서 심장과 머리를 치게 되는 것이죠. 하지에도 안 좋고 결과적으로 이 비만은 안 좋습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해서는 저밀도 콜레스테롤은 나쁜 것이라고 나오죠. 단당류, 또 트랜스 지방산, 튀긴 기름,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이 트랜스 지방산을 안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용유를 후라이팬에 넣고 요리를 할 때 식용유가 타게 되죠. 그러면 트랜스 지방산으로 바뀝니다. 후라이팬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죠. 포화지방산, 갈비, 빵, 지방분이 많죠. 이런 것은 안 좋습니다. 흰빵, 흰설탕, 흰국수, 백색식품 피해야 되죠. 단당류 피해야 됩니다. 포도당, 과당 같은 탄수화물의 단위체를 단당류라고 그러죠. 소고기 스테이크보다는 구운 돼지고기 안심이 더 낫다고 합니다. 가능한 고서 먹는 것보다는 삶아 먹는 것이 낫겠죠. 돼지 기름이 그렇게 인체에 나쁘지 않다는 그런 연구도 나와 있다고 얼마 전에 들었습니다. 고밀도 콜레스테롤 높이는 방법은 채소, 고밀도 콜레스테롤을 40 이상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올리브 기름, 생선, 호두, 올리브 기름 한 스푼, 생선 113g, 호두 12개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하루 30분 걷기, 또 신체활동 중요합니다. 니아신 그리고 비타민 B5 식품을 섭취하면 좋다고 되어 있네요. 밤마다 술을 2잔 이하로 조금만 먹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술은 염증을 줄여준다고 하네요. 소량 섭취하게 되면. 그러나 술은 면역체계를 노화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남자는 2잔 반 이하, 여자는 1잔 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 단백질이 소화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부산물이라고 하네요. 동맥 벽 손상, 염증을 일으키고요. 9mg per dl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엽산 음식, 엽산 기준 700ml 정도를 복용해야 된다고 하네요. 엽산 음식은 뭐 녹색 채소에 많이 되어 있죠. 엽산이 부족한 임산부는 기형아를 낳을 수가 있는 거죠. <coughs> 반응 단백, C반응 단백, 만성 부비동염, 요로감염증, 잇몸염증 등 이런 수치가 높아지면, C반응 단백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혈당 100mg per dl 이하 유지, 단당류, 포화지방산, 트랜스 지방산이 많은 젤리나 도넛 같은 음식을 피하라고 되어 있네요. 심혈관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견과류, 오메가3 지방산, 호두가 가장 좋다고 하죠. 땅콩, 잣 아몬드, 올리브유, 혈관벽 청소, 고밀도 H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줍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 많이 함유되어 있죠. 생선 주 3회, 연어, 흰살 생선, 대구 농어, 메기, 가자미, 흰살 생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3 mg per 1일 섭취.
항산화제, 항염증 물질, 견과류, 녹차, 적색 포도주, 포도, 크랜베리, 100% 오렌지 주스, 양파, 토마토 주스, 플라보노이드를 섭취해 주라고 합니다. 해로운 음식, 혈관 노화, 고기, 낙동제품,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이런 것은 심장질환의 주범이 되는 것이죠. 시럽, 백색 단당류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칼륨, 동맥 혈관을 건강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과일 4개 하루에, 바나나, 아보카도, 멜론 등. 엽산, 비타민 B, 건강의 필수 영양소라고 합니다. 심장에 매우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아스파라거스, 양배추, 콩, 해바라기 씨, 녹황색 채소, 해조류에 있습니다. 규칙적인 숙면을 해주는 것이 좋죠. 비타민 B6, 닭고기, 바나나, 토마토 조림, 비타민 B12, 연어, 참치, 양고기, 현미, 참치, 현미 젊어진다고 합니다. 코엔자임 Q10, 비타민 C, B, 엽산이 있죠. 심혈관 질환, 노화를 예방해 주고요. 신체 각 장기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켜 줍니다. 근육, 뇌, 신경세포. 진짜 초콜릿, 코코아 베이스, 도파민 분비 촉진, 혈관을 젊게 하는 플라보노이드 제공, 하루에 30g 밀크 초콜릿은 피해야 되죠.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 되는 것이 좋다고 알고 있는데요. 카카오 닙스라는 것을 저녁에 말고 아침에만 한 숟갈씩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리포산, 카르티닌, 인지기능 향상, 세포 사이의 에너지 전달에 관여하는 아미노산이죠. 동맥경화 예방, 기억력 개선, 신체 에너지 대사에 관여합니다. 포도당과 산소가 일으키는 핵산 손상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레스베라트롤, 적포도주에 있는 플라보노이드입니다. 항산화제이죠. 동맥과 면역계의 노화 방지해주고요. 포도 껍질 있습니다. 포도주 한두 잔. 포도주 한두 잔은 좋다고 그러죠. 뉴욕타임즈의 세계 10대 포도주 중에서 포도가 들어가죠. 포도주가 들어가죠. 세임, 아미노산, 자연적으로 존재, 신경 전달 물질, 우울증 치료.
네, SAME로 되어 있네요. 자, 휴가를 상상하고요. 전문가를 만나야 되고, 헬멧을 써라. 이것은 자전거 등반, 암벽, 인라인 스케이트 등 이런 것을 쓰라고 하네요. 자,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린 성분이 있습니다. 뼈 관절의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고 합니다. 식물원에 가서 식물들이 산소를 내뿜어 공기 중에 공해 요소를 제거하기 때문에 식물원에 가면 더없이 맑은 산소를 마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공기 정화에 도움이 되는 식물을 집안에 들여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흡연자에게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은 폐에 해로울 수 있다고 합니다. 흡연자는 1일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을 1500에서 2500 IV 이하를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금연은 흡연자 자신뿐만 아니라 파트너를 위해서도 금연은 필요하다고 합니다. 치태, 혈관벽에도 치태를 만들어 동맥경화를 일으킵니다. 후식, 치즈나 땅콩, 몸에 유해한 설탕이나 치태를 치아에서 제거해 준다고 합니다. 치실을 사용하면 좋다고 하고요. 혀를 닦아라, 구취 유발, 세균 일부 제거. 비타민 A가 지나치면 독성을 일으킬 수는 있지만 음식으로 섭취할 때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비타민 A를 식품으로 섭취하면 독성이 훨씬 적어지기 때문이다. 소간은 익혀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소가 섭취한 PCB가 간에 축적이 되고 간에 모든 독성 물질이 들어있다고 하죠. 소간은 뭐 익혀 먹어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커피를 소량 마시는 것은 뭐 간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되어 있네요. 파킨슨병, 알츠하이머 치매를 예방한다고 합니다. 믹스커피는 발암물질이라고 하죠. 원두커피, 뭐 블랙커피. 그래서 볶지 않은 뭐 자연적인 원두 커피가 또 시중에 나와 있다고 구해서 먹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하루 3잔 이상의 알코올은 삼가야 한다고 합니다. 알코올은 간과 췌장에 동시에 독이 된다고 합니다. 췌장염은 보통 독소나 알코올 또는 바이러스를 통해 발병한다고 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성관계가 중요하고요. 양배추, 브로콜리, 꽃양배추는 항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채소는 간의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비타민 B가 많은 현미와 같은 통곡물, 좋다고 하고, 비타민C가 많은 신과일이 좋다고 하고, 초록잎 채소, 몸의 항산화 작용, 해독 작용. 얼마 전에 알게 되었는데 간의 특효로다가 귀뚜라미를 씻어서 이제 쪄서 말린 거죠. 이것은 쌍별 귀뚜라미라고 식용 귀뚜라미가 나와 있다고 합니다. 간에 좋다고 해서 굼벵이도 그런 식으로 이제 쪄서 말려서 이렇게 먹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인삼 열매, 계피, 커피, 녹차, 인슐린 감수성을 증가시켜 준다고 합니다. 민들레, 칼륨, 나트륨, 인, 철분, 비타민 A, 하루 권장량 하루 900mg 되어 있습니다. 또 과음하지 말라고 하네요. 아보카도, 호두 좋고요. 벌꿀, 토마토 주스 좋고요. 무색 이술, 착향료, 숙취 두통, 보드카, 진, 위스키, 버번, 붉은 포도주. 많이 먹으면 안 좋다는 것이죠. 숙취는 카페인과 물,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하고, 카페인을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것이죠. 미네랄이나 전해질이 많은 그런 음료를 먹어야 되죠. 근데 마시는 것은 미네랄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공 음료 같은 경우는 이제 설탕이라든지 또 방부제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공장에서 만든 음료는 먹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책에 나와 있는 내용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노화방지 항산화에 대한 것은 자연 음식으로 잘 준비해서 각종 영양성분에 있는 자연 요소에 사실 그 미네랄의 종류는 상당히 많습니다. 칼슘부터 시작해서 마그네슘, 아연 등등, 셀레늄, 여러 가지 많은데, 뭐든지 과하게 먹으면 안 되죠. 과유불급이죠. 그래서 자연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음식을 위주로 해서 하나하나 공부하면은 조금만 더 먹으면은 어디 부분이 안 좋고 이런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과유불급으로 자연산 음식을 <clears throat> 가능한 유기농으로 준비해서, 또 생선 같은 경우도 좀 가능한 작은 생선, 바다에 중금속 오염이 많다 그러죠. 그래서 건강한 식생활로다가 노화방지 이런 항산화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